우리 왜 울어? 배고파? 갈까? 가자. 가자. 둘이가 밥 다 먹었어? 어서 가. 일로 와. 먹어. 밥 먹어. 밥 안 먹어? 밥 먹어. 맘마 먹어. 밥 먹어, 밥. 밥 달래매. 갈 거야? 밥 안 먹어? 일로 와, 밥 먹어. 응? 여기 있잖아, 여기 줬잖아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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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먹어. 자. 싫어? 몰라, 그럼. 근데 왜 울었어? 밥도 안 먹을 거면서. 응? 일로 와, 그럼. 일로 와. 일로 안 와? 몰라, 이제 엄마 나가야 돼. 병원 가야 돼.